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아, 오늘 있었던 명락회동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오전에 눈이 펑펑 내리는데 이재명 대표하고 이낙연이 만났습니다. 어, 보니까 어, 덕수궁 근처인 것 같더라고요. 덕수궁 옆쪽에 어떤 뭐, 뭐, 뭐 식당 같은 데서 만난 것 같던데, 자, 하여튼 뭐 그 자리에서 어, 명락회동이 있었습니다. 오십 분 정도 진행이 됐다고 하죠. 뭐 처음부터 기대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음, 거기서 뭐 특별한 결론이 나올 거다라고 본 사람 아무도 없었고요. 기자들도 이거 왜 하지? 어, 더군다나 토요일 아침에 왜 하지? 라는 반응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토요일 아침에는 사실 이벤트가 없어요. 그리고 토요일 아침에는 이벤트 안 만드는 게 원칙이야. 왜? 기자들이 유일하게 완전히 방전돼서 쉬는 날이 토요일이거든요. 그 토요일 날 오전에 뭐 이벤트를 만들어 봐. 욕먹기 딱 좋지. 자, 그랬기 때문에 하필 그 시간대 토요일 오전에 눈까지 펑펑 내리는데 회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하게 하는 그런 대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건 결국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낙연도 이재명도 회동을 원치 않은 상태였다라는 거죠. 그 자리를 안 만들고 싶었어. 물론 이낙연 쪽에서는 그 자리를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필요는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낙연도 굳이 그 자리에 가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필요도 없는 회동이었어. 이낙연 입장에서는 어, 하기는 싫어도 필요는 있기 때문에 어거지라도 억지로라도 간다, 가야 했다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억지로 갈 이유가 없는 곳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희한하게 이 명락회동이 오늘 성사가 됐습니다.
어, 결과도 뻔하고 사실 누구도 원하지도 않았고 이낙연 쪽에서는 필요가 있었지만 이재명 쪽에서는 필요도 없는 그런 회동, 과연 누가 왜 만들었을까요? 자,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 필요 없는 명락회동 누가 강요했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세 번째 주제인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음, <laughs> 예, 요새 제가 지금, 음, 이, 예, 네, 이게, 예, 보면, 음, 마우스가 지금 작동이 잘 안 돼요. 마우스가 지금 어디서 뭐, 어디서 지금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마우스 좀 찾고요. 제가, 예, 여기 마우스 찾아보게, 예, 찾았네요. 자, 마우스 찾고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명락회동 누가 강요했나? 자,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입니다. 아, 오늘 이재명 대표와 이낙연 사이에 회동이 있었습니다. 어떤 언론에서는 함박눈속 회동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두 사람이 만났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함박눈속 회동이라는데 일단 제목을 썼습니다. 약간 기대가 섞여 있는 그런 내용, 그런 제목 성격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해봤자 별 소용없다, 결론 나올 거 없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솔직히 저도 그랬고요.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대체 이 회동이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인 겁니다. 이미 이낙연은 탈당하겠다라는 입장을 명백히 밝혔잖아요. 여러 번 밝혔잖아요. 그죠? 이미 시월 말부터 탈당하겠다는 얘기를 꾸준히 했습니다. 탈당하겠다라는 의미의 발언을 계속 해왔어요. 민주당에서 더 이상 어, 뭐, 어, 기대할 것이 없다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했잖아요. 그래서 신당 만들 거냐 탈당할 거냐. 자, 그게 쭉 대답 안 하고 있다가 십이월 들어서는 떡하니 뭐라고 합니까? 어, 실무적으로 준비를 시작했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그 뒤로부터는 계속 발언 수위를 높였습니다. 심지어 일부 언론에서는 탈당을 하겠다라고 확정을 지었다라는 그런 발언도 있었고요. 며칠 한 이 주 전쯤인가요? 대, 어, 광주 쪽에 있는 언론사하고는 탈당과 관련한 인터뷰를 하려다가 급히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급히 취소하긴 했지만 이미 이낙연은 자기 갈 길을 정해놨던 거예요.
이낙연은 함박눈 속에서 뭐 회동을 하든 아니면 뭐 장대비 속에서 회동을 하든 하여튼 자기는 아 나가려고 준비 다 돼 있는 거야. 굳이 할 필요가 없어서 나갈지 말지 고민하고 있을 때 혹은 점점 점점 갈등이 고조되고 있을 때 그때에서 회동하는 것이 의미가 있지, 사실상 나가겠다고 이미 작정해놓고 있었고, 아니 그리고 이낙연이 나가려고 지금 분란 일으킨 게 어디 하루 이틀 일이에요? 아니 작년부터 이재명 대표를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툭 하면 이재명 대표 물러나라고 했잖아. 작년부터. 툭 하면 이재명 내쫓고 비대위 만들자는 얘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나왔던 게 새 총리로 만들어진 삼총리, 뭐 비대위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 새 총리 비대위가 이번에는 새 총리 뭐, 뭐, 음, 선대위로 이름을 바꾸긴 했습니다만 여하튼 이낙연은 나가려고 했었어. 아니, 뭐 그렇게 이미 작정 다 해놓은 놈한테 무슨 이런 소용, 회담이 소용이 있는데. 음? 자, 연합뉴스 보도 내용을 잠시 볼게요. 이낙연 전 대표가 올해 연말까지 이재명 사퇴 및 통합비상대책위원회 요구가 수용되지 않으면 내년 초 신당을 창당하겠다고 예고한 상황에서 이날 회동이 성사된 만큼 점점점. 자, 이 말은 뭡니까? 애시당초에 안 될 것 같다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리고 이재명 너 사퇴해. 그러면 나 안 나갈게. 이게 말이라 돼요? 아, 지가 뭔데? 지가 뭔데? 지가 뭔데 사퇴하겠, 탈당하겠다고 그래. 어? 탈당하러 뭐 그 이재명 네가 어, 물러나면은 내가 탈당 안 할게. 아, 누가 거기 겁나? 여러분 겁나요? 이낙연 탈당하는 게 겁나요? 겁 하나도 안 나. 솔직히 나가면 좋, 우리로서는 thank you 아니야? 그죠? 예. 근데 겁이 하나도 안 나는데 계속 지금 이낙연 이거 가지고 나, 어, 이, 이재명 물러나면 나 안 나갈게. 아니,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내가 물러나야 돼? 이재명이 물러나야 돼? 애시당초에 의미가 없는 만남이었잖아. 물러나라는 사람, 아니, 그리고 물러나라는 사람을 왜 만나? 어? 솔직히 만나기 싫은 사람 아니야. 근데 왜 만나라 그래? 자, 결과가 바뀌지도 않을 거고 태도가 바뀌지도 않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이 탈, 어, 사퇴하지도 않을 건데 왜 만나라고 하죠? 쇼만 하라는 건가? 참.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 예정된 결론이었어요. 그러니까 보도에도 보세요. 다 오십오 분 만에 끝났다. 갈등만 하거나 갈라섰다. 이렇게 예정된 보도가 나온 겁니다. 제가 이 카메라가 잠시 꺼졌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제가 이 언론사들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언론사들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언론사들도 하나같이 그랬다는 거야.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 자기들도 어, 결렬될 거라고 알고 있었다. 그래서 기사 다 써놨대. 기사 다 써놓고 결렬됐다 그러니까 바로 딱 다 내보냈다는 거야. 그 정도였어요. 근데 이런 만남을 왜 가져야 하죠? 왜 만나야 했지? 만날 이유가 뭐 있죠? 예, 만날 이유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회담을 하려면은 적어도 그 탈당하려는 태도를 잠시 멈춘 상태에서 해야 되잖아. 그치? 내가 아무리 탈당을 할 마음이 있고 탈당할 걸 전제로 해놓고 어? 그 상태에서 회담을 한다 그러더라도 회담을 할 거라면은 회담을 할 거라면은 적어도 탈당하는 액션은 스톱 해놓고 그래 놓고 만나야 정상 아닙니까? 그래야 대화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낙연 어쨌어? 에? 어제 이미 이석현 국회 부의장이, 전 국회 부의장 이 사람 탈당했어. 그러면서 뭐라고? 나 이낙연하고 어? 그 신당 만들 거야. 어제 탈당을 했어요. 어제 점심때 탈당을 했어. 그랬는데 <clears throat> 오늘 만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애시당초에 만날 필요가 없던 거예요. 그럼 도대체 왜 만났어? 제가 앞서서 계속해서 만날 필요가 없었다, 만날 필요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왜 만났어? 이재명 대표만 해도 왜 만났어? 네, 안 만나고 싶었는데 만나라고 강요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죠. 자, 한겨레 기사를 한번 볼게요. 자, 친명 비명 모두 이낙연 신당 막기 총력전이라고 하면서 갑자기 뜬금없이 뭐라고? 이재명 대표가 나서야 된다라는 기사를 써요. 그러면은 마치 이 기사 내용을 보면은 친명도 비명도 모두 이재명 대표가 나서야지 이 그 이낙연의 탈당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나서서 이낙연을 말려라. 이렇게 말한 걸로 보이죠. 그죠? 이 기사상으로는 그렇게 보이죠. 하지만 이게 실제 기사 본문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제목에서는 이렇게 마치 이재명한테 다 탓을 미루는 것처럼 해놓고, 예, 막상 기사 본문에 가면은 박용진하고 소위 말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윤영찬 얘네들이 만나라고 요구를 했다는 거고, 친명 쪽에서는 이낙연 욕만 했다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비명계나 이낙연을 붙잡고 싶으니까 이낙연 못 나가게 이재명이 좀 나서달라 라고 한 거지, 친명 쪽에서는 야, 이낙연 이 나쁜 놈아, 네가 여기서 나간다고? 나갈라면 나가라 라는 식으로 했을 뿐이야. <laughs> 자, 그리고 친명계는 이낙연 막기 총력전 벌인 바 없어요. 너 그따구로 하는 건 네가 뭐 잘하는 짓이라고 생각해? 나갈라면 나가 라고 했단 말이야. 한겨레도 그렇게 기사 썼어. 그래 놓고서는 제목을 이렇게 뽑은 거야. 정말 비, 아, 자, 아씨. 자, 이 기사에서 보면요, 박용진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미운 놈 나가라, 싫은 놈 떠나라는 식으로 당이 나가면 그 종착지는 혁신 없는 패배만 남을 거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이낙연 만나라. 그러면서 신당 추진을 비판하지만 손 놓고 지켜보는 지도부의 태도도 동의할 수 없다 라고 했다는 거야. 아, 이 새끼도 웃기는 놈이야. 그죠? 아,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잔데. <clears throat> 자, 박용진 역시 이렇게 말했답니다. 결국에 이낙연을 붙잡으라고 이낙연하고 만나라고 강요한 새끼가 누구라고? 박용진인 거죠. 어? 자, 근데 이 박용진은요, 사실 음, 누가 뒷배냐 하면은 정세균이에요. 그러니까 정세균의 메시지가 여기에 박용진한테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윤영찬 뭐 이런 놈들도 만나라 했다는데, 이원욱 같은 놈은 뭐야? 예. <clears throat> 이원욱은요, 엊그제도 보여드렸듯이 어, 김건희 특검에 불참했던 자입니다. 사실상 김건희 특검에 반대한 놈이에요. 그런 놈이 이제 와가지고 분열을 막기 위해서 이낙연 만나라 이런 소리를 한다고? 야, 이해가 안 되는 놈이네. 웃기는 놈 아니에요, 이거? 뻔뻔스러운 놈 아니에요? 그죠? 자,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어, 얘네들 말고 소위 말하는 김부겸이나 정세균 이런 자들도 이재명 대표한테 이낙연 만나라고 강요하지 않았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자, 제가 그래서 그 부분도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제가 좀 확인을 해봤거든요. 어떻게 확인이 됐느냐 하면은요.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정세균 전 총리 쪽하고 김부겸 전 총리 쪽 얘기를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과연 정세균 전 총리하고 김부겸 전 총리 쪽에서도 이낙연 만나라고 압박을 넣었느냐, 안 만나면 안 된다는 식으로 했었느냐. 자, <clears throat> 뉘앙스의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김부겸 전 총리 측에서는 당연히 당대표 입장에서는 탈당하겠다는 사람이, 이게 거물급 인사가 탈당하겠다고 한다면, 아니 그냥 일반 당, 당원이 탈당한다고 해도 가서 말려야 되는 판인데 거물급 인사가 탈당한다는데 그 가만히 있어서야 되겠냐. 그러니까 예의상이라도 가서 한번 만나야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예의상으로 만나라 라는 정도의 얘기는 했지, 실제로 가서 뭐 굳이 안 만나겠다는데 만나라, 꼭 만나야 된다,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예의를 다 갖추, 갖출 필요는 있다. 요런 식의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근데 정세균 총리 쪽 얘기는 조금 더 틀려요. 이낙연을 반드시 붙잡아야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몇몇 분의 주장이 틀려요. 정세균 전 총리 쪽 얘기는 어, 하시는 쪽, 말씀하시는 쪽에 따라 조금 틀린데, 어떤 분은 정세균 총리도 이낙연을 이미 붙잡기는 늦었다. 그리고 이낙연 저 사람 본인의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절대 이재명하고 같이 갈 의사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난다고 해도 성과는 없다. 하지만 만나는 척은 해야 한다. 요런 취지는 얘기는 했지만 안 만나겠다고 하면은 굳이 만날 이유는 없다. 뭐 요런 얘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자, 여하튼 정리를 하면 그렇습니다. 정세균이나 김부겸 쪽에서는 아, 이낙연 만나야지, 만나서 말려보긴 해야지 라는 취지 얘기를 했지, 꼭 만나야 된다, 오늘 만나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았던 거야. 반드시 만나야 된다고 압박을 넣었던 사람은 누구? 예, 그놈들인 거지. 예. 그래서 어, 누구 말로는 그런 얘기도 해요. 어, 실은 어, 전해철 쪽에서 저렇게 강하게 압박했다라는 얘기도 하고요. 민평계 쪽에서 압박을, 해, 압박을 해서 그래서 만나는 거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민평계는 소위 말하면 권인숙 의원이라든지 정춘숙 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민평계, 김근태계, 구 김근태계에서 요구를 해서 만나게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기로는 정세균이나 김부겸을 요구를 하고 있지만 사실 진짜 원흉은 어, 민평계다. 그래서 여성 의원, 국회의원들 쪽이 좀 더 많이 요구를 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원욱이라든지 조응천이라든지 이런 자들, 그리고 어, 박용진이 대놓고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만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결론 정하면 그래요. 이미 총리급쯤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 정세균 전 총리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낙연을 오늘 꼭 만나야 된다라고, 아니 꼭 만나야 한다고 이렇게 압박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이재명 대표가 압박을 심하게 느낀 것은 전해철계나 민평계의 예, 작전 때문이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어, 자, 그러니까 제가 굳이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요, 어, 우리가 비판할 때는 비판해야 되겠지만 적어도 김부겸 전 총리나 정세균 전 총리 이 두 사람을 지금 타겟으로 삼을 때는 아니다. 둘 다 만나기는 만나야 되고 그게 어, 일종의 적어도 어떤 통과 의례 정도라고는 얘기했지 반드시 필수적으로 만나야 한다. 필수다! 라고 하는 취지하고는 조금 색깔이 틀렸, 결이 틀렸다는 거죠. 음. 어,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립니다. 전해철계와 민평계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들이 이재명 대표를 압박한 거야. 그러니까 사실 그게 말이 되는 게 김부겸 전 총리가 솔직히 이미 그 뒤로 물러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굳이 이재명 대표 보고 어디 가라 마라 라고 할 이유가 없는 거야. 그죠? 맞아요. 그죠? 정세균도 마찬가지야. 이미 이 사람은 앞으로 더 역, 정치권에서 역할이 없어요. 세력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만나라고 강요했다고 해서 이재명 대표가 굳이 만날 이유는 않는다는 거야. 현실적으로 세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압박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그 압박을 할 수 있는 자는 예, 전해철계하고 민평계뿐이라는 겁니다. 아, 막 이런 거예요. 참.
자, 동교동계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동교동계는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런 <laughs> 얘기가 정설입니다. 예, 참, 아, 참 답답하죠. 자, 그런데요. 오늘 박용진 이 글을 보면서 제가 참 열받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박용진 민주당 의원은 십팔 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미운 놈 나가라, 싫은 놈 떠나라는 식으로 당이 나간다며 그 종착지는 혁신 없는 패배. 혁신 없는 패배. 혁신이라고라? 이낙연 붙잡는 게 혁신이에요? 에? 아니, 나 진짜 진심으로 묻고 싶어. 이낙연을 붙잡으면 혁신이 돼? 이낙연 붙잡는 게 혁신이에요? 아니면 이낙연이 혁신의 아이콘이야? 일단 저는 이해가 안 돼요. 한동훈은 지금 뭐냐면은 어? 오팔육들 물러나고 그 자리를 칠팔구가 채워야 된다라는 식으로 주장하잖아. 뭐 칠팔구로 채울지 아닌지 모르지. 아까 저 명단, 검사 명단들 보셨듯이 얘기도 보면 다 삼팔육들이야. 솔직히 말하자면. 자, 여튼. 자, 그런데 이낙연은 나이가 몇인데 이 양반이 왜 이게 오십삼, 오십삼 년생 아니야? 그죠? 이 양반 연세 꽤 되지 않았어? 이미 일흔 됐죠? 근데 이 사람이 혁신인가? 혁신이에요? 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 왜 이낙연을 막는 게 혁신이어야 되지? 택도 아닌 소린 거지. 이런 걸 보고 뭐라냐면은 공허한 선동이라고 그럽니다. 말만 번지르하게 내용은 하나도 없이 말 갖고 장난치는 거죠. 그냥, 그냥 그럴싸한 얘기를 다 갖다 붙여가지고 그냥 막 말 가지고 장난, 뭐 포장만 진땅 해가지고 떠드는 얘기, 뭐 아무것도 없이 내용은 하나도 없이 겉포장만 요란한 그런 거죠. 혁신을 그런 데 써먹는 겁니다. 뭐가 혁신인데? 예? 참내 어처구니가 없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뒤져봤어요. 도대체 혁신? 뭔데 도대체? 자, 혁신이요. 되게 웃기는 용어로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뭐? 자, 벌써 칠 년 전에 안철수가 문재인 당시 새천년, 아, 새정치민주연합을 뒤통수 때리고, 어, 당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당대표의 뒤통수를 때리고 탈당할 때, 그때 안철수가 내놓은 얘기가 혁신이에요. 변화와 혁신이 불가능하대. 문재인으로는 더 이상 안 된대. 그때 경향신문이 엄청 안철수를 빨아주면서 뭐라 그러냐면 문재인으로는 안 된다. 변화와 혁신이 없어졌다. 이러고 떠버렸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자, 근데 지금 똑같이 경향신문이 떠벌떠벌 하고 있죠?
자, 나가는 놈이, 나가는 놈이 자기가 탈당하는, 자기가 가출하는 핑계로 삼은 게 혁신입니다. 이미 칠 년 전에도 그랬어요. 항상 혁신을 안 한대. 민주당으로서는 혁신이 안 되고 민주당으로서는 정권 재창출이 안 된대. 그러고 지가 나가는 거야. 근데 정권 재창출 안 된다는 그 당으로 정권 재창출했어. 심지어 박근혜를 내쫓았어. 근데 안철수는 지금 뭐 하고 있는데? 혁신한다는 안철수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자, 나가는 놈이 나가는 핑계거리로 되는 게 혁신입니다. 칠 년 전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 진짜 열받죠. <laughs> 네. 자, 오밤중의 뉴스. 저는 이런 점에서 음, 지금 혁신이란 말처럼 공허하게 들리는 얘기가 없어요. 박용진 의원이 혁신 혁신했다는데, 아, 진짜 아구창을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똥파리라고 부릅니다. 예, 그죠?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